우리 이 새벽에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해야 되시죠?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서로를 향한 사랑, 이 두 가지가 일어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우리의 한계치를 뛰어넘는 가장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는 부활입니다. 부활은 우리의 상식을 초월하는데 그 믿음으로 이곳에 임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구원이 됐든 부활이 되었던 우리의 힘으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믿어지고 뛰어넘어야만 우리의 삶이 비로소 정리정돈이 됩니다. 하나님이 제일 1순위에 이 모든 것이 믿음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일상에서 일어나야지만 드디어 우리의 고유한 성품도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주님 안에서 정리가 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일들이 구체적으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옛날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의 이루어지는 역사가 무엇인지를 경험할 때 우리는 늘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소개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이 하루도 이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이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깊숙이 자리 잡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23절에서 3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8쪽 마태복음 22장 23절에서 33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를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아마도 예수님을 찾아온 거는 사두개인들만이 아니라 많은 무리들이 찾아온 것 같죠? 그런데 그 중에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무엇에 관한 질문인가요? 부활에 관한 질문인데 오늘 이 마태복음의 기록자는 콕 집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부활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두개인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찾아와서 부활에 대해서 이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은요, 많은 점령지를 효과적으로 통제하기 위해서 점령지에서 자치정부를 허용해 주었어요. 이러한 로마 정책에 따라서 생겨난 것이 산헤드린 공의회입니다. 그러니까 이는 유대인들의 사법과 행정을 처리하는 최고 기관이기는 하지만 사형 집행은 할 수는 없었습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는 총 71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대상들을 보면 물론 대제사장이 이 의회의 의장이 되고요. 그리고 다른 제사장들, 서기관, 또 사두개인, 또 바리새인들이 이게 골고루 이 의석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의장이라고 하는 이 대제사장을 누가 임명을 했냐면 로마가 임명을 했어요. 자, 이게 기독교인이 대제사장을 임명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이 정치적 수단을 삼기 위해서 대제사장을 임명했다면 이건 말 다 한 겁니다. 산헤드린 공의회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를 잘 알고 있는 거죠. 손아귀에 두고 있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종교적인 것은 너네 마음대로 해. 하지만 정치적인 것은 로마 정부의 뜻대로 하겠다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지 않겠지만 이 산헤드린 공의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을 떠난 공의회가 되겠죠. 겉으로 보면 종교성을 주장하기는 하지만 그것 또한 통제 수단에 불과했던 거예요. 자, 이런 모습. 그런데 이런 사두개파가 처음부터 잘못된 것은 아니었어요. 다윗의 시대에 있던 제사장 이 사독의 그 계파가 그 후손들이 사두개인이 이렇게 되게 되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한마디로 세속화되고 말았던 것이죠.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두개파 사람들 몇몇이 어쩐 일로 예수님께 와서 물었던 겁니다. 이들은 부활도 그리고 천사도 영적인 존재들 다 부정했던 사람들인데 묻기를 이렇게 묻는 거예요. 선생님 하고 묻습니다.
자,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하는 거 부르는 것 자체가 이미 예수님을 존귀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대하는 겁니다. 그냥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주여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선생님이라고 하는 건 자신들과 동급이라는 거죠. 그래서 물어요. 자, 모세는 남자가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 처형을 그 동생이 맞아들여서 그 계보를 잇게 하는 것이 유대 전통입니다. 그런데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그렇게 첫째가 죽고 둘째도 죽고 다 죽어서 결국은 그 여인도 죽게 되었는데, 그러면 이제 하나님 나라에 부활을 해서 가면 자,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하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질문은 뭐 그냥 간단해 보이죠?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누구의 그 아내가 될까요? 이렇게 하면 어때요? 네가 골라. 어떻습니까? 7명 중에 네가 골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요, 부활은 더 이상 고민거리가 되지 않아요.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부활을 설명하는 건 여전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부활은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부활하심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 없이 그냥 예수님을 의심 없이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은 믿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지만 구약성경이 열리고요. 두 번째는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믿고 또 그 부활하심을 믿게 되면 신약성경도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살아계셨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으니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죽은 하나님입니까? 사람이 만들었다면 존재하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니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 받은 것도 믿는 것이고, 그 믿음 가운데 그때부터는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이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 되지 않게 해야 해요. 살아있다라고 하는 믿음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개입이 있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개입이 있다는 것은 순종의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개입은 있는데 우리가 순종함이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개입이 있다는 것은 조정해 주는 거예요. 삶의 관계, 삶의 문제, 그리고 흐트러진 나의 삶, 또 빗나간 나의 삶. 그러니까 열심과 지혜를 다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빗나가서 하나님의 근심이 된다면 그건 하나님의 개입이 없는 거죠. 근심이 그 자리에 개입하시고 개입했을 때 우리는 조율이 되는 것이니까요. 조율이 됐다는 것은 예를 들면 피아노라면 피아노를 조율사에게 맡기는 것이고, 우리가 진흙덩어리라고 한다면 그 진흙이 하나님의 손에 맡겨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순종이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 진흙이 뛰쳐나가고 피아노가 막 쿵쾅거리면서 문을 안 열어주네요. 나는 싫어요. 내 맘대로 살래요. 이 소리가 듣기만 좋구만 뭘 조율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우리의 삶이 그렇기도 하잖아요. 하나님, 난 그거 원하지 않습니다. 거부하고, 하나님, 난 도저히 용서가 안 됩니다. 이렇게 거부하기도 하는 것이죠. 하나님, 그건 제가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뭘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의 뜻과 나의 지금 감정의 상태를 말하는 것은 죄다 아니다? 그건 죄가 아니죠. 우리의 삶의 꼴이 그러니까. 그런데 그 고백을 누구한테 하고 있는 것인가요? 하나님께 하고 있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조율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고 삶의 판단의 기준도 하나님이 되시는 거잖아요. 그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 좀 심판 좀 해주세요. 판결을 좀 내어주세요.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렇게 경험하게 됩니다. 자, 한 번, 두 번이 어렵지 이 경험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아주 즐거이 하나님을 찾죠. 맨날 무슨 일이 뻑하면 하나님을 찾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 속상해 죽겠네. 하나님, 좀 내 말 좀 들어주세요 하고 또 찾아가는 거예요. 거기까지는 죄가 아니다. 하나님에 나가서 어떻게 하려고 가는 거예요? 주님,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합니다. 나의 마음이 심히 괴롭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괴로운 이 마음을 주께서 헤아려 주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이 저의 이 고백에 들어와서는 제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거부할 수 없는 마음을 주시고 동의할 수 없는 그런 형편 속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 동의가 일어나고 그렇게 순종의 삶을 살다 보니까 어떤 결과를 얻게 돼요? 하나님의 조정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우리가 몸이 뻐근하면 어디 갑니까? 옆에 보니까 행복한 옷 겁나 잘 되던데. 예. 그래서 어찌나 사람들이 많은지 거기서 보면은요, 침대에 날 잡아 드십시오 하고 이렇게 누워 있어요. 그냥 네 맘대로 하세요. 그러는데 진짜 마음대로 하는데 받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개운하죠. 개운해진단 말이에요. 그것이 내 뼈와 내 뭐 살들이 조정을 받는 것이죠. 뭐 약물이 들어가든 뭐가 들어가든. 하나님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조정을 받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내가 믿는다는 것은 그 말씀이 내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에서 역사하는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부활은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그것입니다. 나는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아니면 죽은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그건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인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죽인 거예요. 하나님을 죽여놓은 거예요. 아무 말도 못하게 하고 아무것도 개입하지 못하게 하고 아무런 뜻도 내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완전히 죽여놓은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없는 삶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없는 삶은 어떤 삶이라고요? 복 있는 삶입니까? 복 없는 삶입니까? 예, 복을 거부한 삶입니다. 그럼 그 사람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악인입니까? 의인입니까? 악인이에요. 하나님을 거부해 버렸어요. 악인의 길을 걷게 되는 거고, 악인의 길은 결국 어떻게 되는 건가요? 망하리로다. 이게 우리가 6주 동안 살펴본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내 삶에 개입하시고 조정해 주는 삶, 이게 없으면 사두개인, 바리새인, 대제사장 끝까지 갑니다. 인생 끝까지 가요. 결코 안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인 것을, 그리고 구세주로 오셨다는 것을 여러 가지 표적과 말씀을 통하여 오늘 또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하는 말이에요. 말을 해도 도대체 듣지를 않아요. 왜 그렇죠? 자신들 안에는 사실 하나님을 말하면서도 하나님은 이순이에요. 자기 밑에 있는 거예요. 자기를 지켜주고 보호하는 것뿐이지 위에서 권위는 없는 거예요. 나를 조종하는 권위는 주지 않아요. 나를 돕는 은혜만 허락할 뿐이에요. 혹 우리의 삶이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지금 사두개인처럼 부활을 말하기는 하지만 실은 부활을 믿지는 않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것으로 어떻게 됐다고요? 오해하는구나. 오해하는구나. 우리가 성경을 보긴 보았어요. 이들도 성경을 알아요. 그 구절들을 다 알아요. 근데 그것을 보는 것이 하나님 입장에서 보니까 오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부활 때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부활이에요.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출애굽기 3장 6절에 보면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뭐 그냥 그 창세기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보잖아요. 예, 창세기에 나오고 또 출애굽기 모세 오경에 보면 계속 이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후손들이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런데 분명히 이 분들은 다 죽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어요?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미 보증을 하고 계십니다. 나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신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생명의 부활을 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는 죽음, 사망의 부활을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망의, 그러니까 영벌을 받기 위해서 부활을 하고, 하나님의 사람은 영생을 위하여 부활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산 자의 하나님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분명히 죽었어요. 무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과 그들과의 언약 관계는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죠. 이들은 반드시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느니라, 이 뜻입니다. 이 말씀의 키워드는 그래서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죠. 살아계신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은 살아있습니까? 아니면 죽었습니까? 그건 여러분에게 달렸다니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근데 나는 지금 하나님을 살아계신 분으로 취급하고 있는가? 아니면 죽은 분으로 취급하고 있는가? 능력이 있는 분으로 취급하고 있는가? 아니면 능력 없는 것으로 취급하고 있는가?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 있는 하나님을 믿고 간구하고 그 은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도는 나를 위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진심을 다하여 사랑을 가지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중보적 기도고 이것이 바로 권사의 기도예요.
이 기도예요. 그래서 뛰어넘는 거예요. 국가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다스림의 은총이 있기를 기도하고 성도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이죠. 두 가지를 가지고 기도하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이웃을 향한 믿음으로, 사랑으로, 성도를 향한 사랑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면 찜찜해집니다. 기도를 하면서도 찜찜해지고요. 우리의 기도는 삶의 능력이요 사랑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 그러면 노래방 가가지고 실컷 노래 부르고 아, 이제 좀 시원하다라고 하는 이 기분을 기도 후에 느끼게 돼요. 오늘 기도했더니 시원하다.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고 저 야구장, 축구장 가서 막 소리 지르고 응원하면서 나오면서 이제 답답한 마음이 확 풀리네, 시원하다와 동일시되는 기도를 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쏟아지기를 소망합니다. 내 힘으로 기도하는 거 아니죠? 절대적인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은혜를 간구하는 기도죠. 거기에는 사랑이 입혀져야 돼요. 사랑이 입혀지면 그 영혼을 향한 눈물이 나오죠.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죠. 그 사랑으로 온통 뒤엎어지면 자, 기적이 일어나겠습니까? 안 일어나겠습니까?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기적이라는 건 나의 수준과 한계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뭐 병이 든 자가 병 나은 것만 기적인가요? 그렇지가 않지요. 없던 사랑이 생기는 것 기적이지요. 없던 은혜가 생기는 것 기적 중에 기적이죠. 우리의 부활과 소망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아주 구체적으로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래야 나도 살고 너도 사는 것이니까요. 믿음의 선배들이 이걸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오직 이 하나를 이루겠다는 신념으로 엎드리는 겁니다. 오직 이 하나가 일어날 수 있기를 마음으로 주님 나는 죽고 주님은 삽니다. 나는 쇠하여야 하겠고 주님은 흥하여야 하겠나이다라고 하는 세례 요한의 고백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이죠. 삶의 1순위가 예수님이 되고 하나님이 될 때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서 조정을 받습니다. 바른 길, 의의 길, 행복의 길을 우리는 걷게 되는 거예요. 삶의 문제, 어그러진 문제가 있죠. 그러면 하나님께 가서 나의 문제의 삶을 그대로 고백할 수 있고, 그러면 뭐 이런 것들을 신학적으로 이해하기보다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는데 부활이 문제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도 살게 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으니까요. 자, 영생은 나의 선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 가운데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없다면 당연히 영생도 없는 거예요. 천국에서 누리게 될 부활의 삶은 단순히 이 세상의 삶을 그냥 이어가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완전히 다른 삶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의 상급은 돈으로 계산이 안 돼요. 집이나 땅이나 이런 걸로 계산 안 돼요. 전혀 옛날에 그냥 우스갯소리로 했는지 뭐 누구 천국 가면은 뭐 기와집에서 살고 어떤 사람은 초가집에서 살고, 여러분은 어느 집에서 살고 싶어요? 그런 비교가 있는 것이 도대체 천국이겠습니까? 천국에 갔는데도 뭐 상급을 누구는 많이 받고 그걸 돈으로 계산해서 받고, 아니 천국에도 돈으로 거래하는 세상이라고 생각하나요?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말이 어쩌다가 이렇게 이 교회 가운데 퍼지고 그런 천국의 개념이 주어지게 됐는지 참 우리 안타까운 우리 과거사예요. 이런 것이 부흥회 때마다 쏟아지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기도하고 헌신하게 만들었던 건 맞는 것 같고 좋아 보이지만 실은 틀렸어요. 이 세상에서 연장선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런 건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이미 천국에서는 기본이에요. 돈이 없어도 살 수 있고 땅이 없어도 살 수 있고 집이 없어도 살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런 것들은 더 이상 필요 없어요. 그래서 상급의 대상도 되지 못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상급 주실 것 같아요. 영권아, 그동안 애썼다. 와서 밥 먹어라. 저는 이 정도면 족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요. 기억하고 계시잖아요. 그 이름을 부르면서 네가 참 애썼다. 내가 다 보아서 알지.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 의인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걸 믿음의 선친들이 결론을 내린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살아계신 하나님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결론을 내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인정하는 삶, 그 상급은 이미 지금부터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희락 안에 거하는 것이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했다고 하는 것은 이 의와 평강과 희락 가운데 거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품에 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하나님, 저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하나님, 저희 가정의 주인이 되어 주세요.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어 주세요. 이 나라의 주인이 되어 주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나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나이다 라고 간구할 수 있어요. 전 영역을 놓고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 고만 이러한 우리 잘못된 옛 습관들을 버려버리고, 이 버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 저는 이제 하나님 뜻대로 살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거예요. 그래서 자유함을 누리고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이 성경 구절 한 구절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십니다. 틀림없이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잠시 죽으셨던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죽었다면 구원도 선물도 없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 되리라고 하는 이 요한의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교우들 가운데, 환우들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차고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외롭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심령의 문이 열리고 입술의 문이 열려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